우리가 사는 이야기, 오늘의 사연은 칠십삼 세 김갑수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모든 가사노동을 강요한 가족에게 복수를 결심하게 된 순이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연 듣기 전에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물어볼게요. 요양원 보내는 게 효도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저는 오늘 그 말을 입에 올린 사람들에게 딱 한 번 아주 크게 대답하기로 했습니다. 엿이나 먹어라. 안녕하세요. 칠십삼 세 김갑순입니다. 수원 변두리 이십육 평 아파트, 남편 보내고 혼자 지켰죠. 아들 하나, 며느리 하나, 손주 둘, 서류상 제 집이지만 몸으론 무료 가정부의 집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반 기상, 죽 끓이고 도시락 싸고 빨래 분리, 욕실 곰팡이. 오전엔 남의 집 가사도우미 네 시간, 오후엔 손주 픽업, 저녁은 정각 여섯 시 상차림.
어머니, 수건은 흰색 세탁만 따로요. 어머니, 냉장고는 우리 칸이랑 어머니 칸 구분 좀 해주세요.
같은 지붕, 같은 밥, 그런데 다른 가족. 그게 우리 집의 규칙이었습니다. 허리는 오래전에 나갔고 손목은 덤. 병원에선 협착증, 당분간 무리금지 도장 찍어줬습니다. 그날 저녁 며느리의 첫마디였죠.
어머니, 그럼 집안일은 어떻게 하죠?
열이 삼십팔 점 구 도, 누워있던 날에도 아들의 문자는 한 줄뿐이었습니다.
엄마 힘내.
그날 제 속에서 작은 무언가가 똑 하고 부러졌습니다. 어느 날은 화장실을 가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보, 어머니 계속 모시기 힘들어. 요양원 요즘 시설 좋대. 우리 자유도 좀.
자유, 그 두 글자가 칼처럼 들어왔습니다. 그날 밤 거울 앞에 앉아 내 얼굴을 처음으로 오래 봤어요. 주름마다 한숨이 매달려 있었죠. 그리고 조용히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 등기부등본. 등기엔 제 이름, 제 도장, 제 날짜, 대출 영원, 백 퍼센트 제 소유였습니다. 나는 가족의 하녀였지만 집의 주인이었어요. 그 사실이 이상하게도 살아있다는 감각을 주더군요. 다음 날 노트 세 권을 꺼냈습니다. 이십 년 동안의 가사노동 항목별 시급 환산표. 요리, 청소, 세탁, 간병, 등하원, 심부름, 야간콜 모두 금액으로 적어 합계 밑줄을 그었습니다. 한 달 어림잡아 이백사십만 원, 이십 년이면 오억 칠천. 무료 가정부의 영수증이 제 복수의 첫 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증거를 모아나갔습니다. 바로 대화마다 녹음을 저장하는 것이었죠.
어머니, 빨래 섞지 말랬죠. 요양원도 생각 좀.
이 말들이 감정일 땐 마음이 미어졌지만 이제는 기록이 되어 도구가 되었습니다. 지방 변호사 사무실에서 몰래 자문을 하며 준비를 했죠. 무료 가사노동, 경제적 착취로 주장은 민형사 가능성이 낮아도 협상으로는 강력한 카드가 될 수가 있다더군요. 저는 두 장짜리 공증 진술서를 만들었습니다. 내가 언제부터 어떤 일을 했는지, 시간과 비용, 건강 상태와 의학 소견서, 요양원 발언과 가족의 정서적 학대에 준하는 행위 기록, 그리고 유언장 초안, 마지막으로 수혜자는 혈연이 아닌 나 자신의 삶. 작은 상자 다섯 개 속에는 어린 시절 아들과 하늘로 먼저 간 남편의 사진, 반지 하나, 엄마가 남긴 수첩.
이십 년 동안 나의 것은 이게 전부였습니다.
할머니 집 급매 맞나요? 주인 결정으로 바로 진행합니다.
전액 제 명의의 집을 제가 정한 가격에 제가 정한 시점에 서류의 펜끝이 내 인생의 시작선이었습니다. 장음 치르는 날짜는 아이들이 제주 가족여행 떠나는 그 주 금요일.
어머니, 이 박스 뭐예요?
며느리의 말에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속초 바다가 보이는 원룸으로 혼자 이사 가겠다고 말이죠. 그랬더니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엄마, 갑자기 왜요?
너무 웃기지 않나요? 요양원을 가라고 한 것은 아들과 며느리인데 말이죠.
상의 한마디도 없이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요? 집은요?
며느리의 다그치는 말에 저는 당당히 말했습니다. 이제 내 집 아니라고, 팔았다고, 너희 알아서 살라고. 그리고 식탁에 노트 세 권을 펼쳤습니다. 무료 가사노동 이십 년 장부, 요리, 청소, 세탁, 간병, 등하원, 야근콜, 명절 초과근무 수당으로 빼곡히 적힌 것을 말이죠.
엄마, 우리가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잖아요.
아들의 말에 굽히지 않고 유에스비를 내려놓았습니다. 어머니가 없으면 더 자유, 요양원, 그리고 빨래 분리하라, 여섯 시 정각에 밥상 차려라. 모든 것이 녹음된 파일이었습니다. 이것을 들은 아들은 눈을 감았고 며느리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이사차 오니까 너희 짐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 빼거라.
엄마, 너무 이기적이세요.
그래, 처음으로 이기적일 거야. 유언장도 썼어. 내 남은 돈은 내 삶에 쓸 거고 끝에 남으면 내 이름으로 장학금 만들 거야. 피는 물보다 진한 줄 알았는데 내가 겪어보니까 기억이 더 진해. 진짜 사과하고 싶으면 문장 두 줄만 쓰도록 해라. 우리가 엄마의 노동을 공짜로 썼다. 이제부턴 각자 삶을 책임진다.
이사차의 상자를 올리며 깨달았습니다. 내가 떠나는 게 아니라 되찾는 거라고. 거울 앞에 서서 마지막으로 말했죠.
김갑순, 수고했다. 이제 시작하자.
속초 원룸 창을 열자 수평선이 길게 누웠습니다. 여섯 시 정각에 맞출 필요 없는 저녁. 라디오를 틀고 조용히 나만의 상을 차렸습니다. 뜨거운 국물, 김 한 장, 그리고 나. 그렇게 삼 주가 흘렀습니다. 어느 날 예상치도 못한 벨소리가 집 안 가득 울렸습니다.
엄마, 우리 이사 나왔어. 장모님 댁에서 견디질 못하겠대.
그래, 사람 살긴 쉽지 않지.
우리가 잘못했어요. 용서해줘요. 이제 같이 살면.
아니, 같이 살진 않아. 이게 시작이야. 각자 몫으로 사는 연습.
그렇게 아들의 후회 담긴 사과에 저는 최고의 복수를 했다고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셨나요? 아니면 속이 시원하셨나요? 과연 여러분이라면 언제, 어디서 선을 그으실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가 그은 선, 내가 되찾은 이름, 그리고 약속해요. 오늘 밤 누군가의 엄마가 아니라 나의 이름으로 잠들기.